아니, 방송에서 발바닥 보여준 적 있어?
나 발바닥 아니?
그래? 발바닥 걸면은 <laughs> 발바닥 보여달랄 때마다 보여줄 거야?
<laughs> 미친년인가? 너 변태냐?
아니, 아니.
울보덕 구범신님 오개 고마워용. 프로가 그래승 주작으로 잡혀갔어.
아니, 도라이 아니야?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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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테란으로 쿼드를 패. 와, 근데 봉순이 너무 건방지다. 봉순이가 감히 테란을? 아, 절대 안 되지. 절대 못 이겨, 테란으로. 내가 진짜 테란으로 이기면 내 심장 건다. 얘 절대 못 이겨. 심장 걸게요, 심장. 봉순아, 너 나랑 함 떠볼래?
덕구 언니 저그 예전에 졌었잖아. 나 이제 덕구 언니 저그에 나 안 져.
응. 니 테란 개 못해.
덕구 언니 저그 하잖아? 그럼 내가 진짜 무조건 이겨 다시 하면.
아이,
덕구 언니 저그는 이기거든? 내가 <laughs> 테란 못해도?
내가 이기면 네 심장 내 거다. 내가 이기면 심장 칠 대. <laughs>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가스도 지어야 되나?
저그는 체력이 적기 때문에 상황 판단 잘해야 됩니다. 먼저 맞으면 안 돼요.
아! 성큰! 아직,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아! 안 돼! 잠깐만. 아, 아, 그, 아, 내 심장.
도우트님 열 개 고마워요.
아, 그만 찔러.
언니의 심장 콕콕콕콕 찌르는 중.
아.
<laughs> 진짜 수치스럽겠다.
아, 현타와. 저 빌드 하나만 가르쳐주세요.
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만약에 성대님이 빌드 하나 가르쳐줬는데 진짜 그럼 성대님 탓이에요.
제가 해봤던 빌드일 거 아니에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그 대신 봉순님, 그 대신 봉순님, 봉순님 그 대신 절대 보면 안 돼요.
그럼, 그,
어, 그럼 그 다음에 먹을 건데요?
그 다음요, 제 심장 드릴게요.
오!
어, 오케이.
오! 그럼 성대님도 심장 콕콕콕 하면 해줘야 돼요.
아니, 잠시만요. 아니, 근데 일부러 지면 안 돼요.
<laughs>
예? 아니, 일부러 지면 안 된다고요.
네? 아, 제가 일부러 해줘요.
아니, 진짜, 아니, 근데 스타판에서, 아니, 스타판에서 되게 예민한 문제인 건 알죠?
성대님 심장 콕콕콕. 아, 제가 그걸 일부러 해줘요. 저는 항상 정직하게, 어? 최선을 다해서 게임을 해요. 방 팠어요.
오케이, 아무리 내기 그래도 제 최선 다 하셔야 돼요.
네, 네.
그 십이까지, 십이 합이란 빌드는 십이까지 드론을 찍고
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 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
네.
Overlord를 더 생성하십시오.
앞마당을 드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예, 예, 여기서 바로 spawning pool 바로 지으셔야 돼요.
십.
예.
아, 이거 앞마당 먹고요?
Spawning pool, 어, 앞마당 먹고
미네랄이 모자라요. 자원 운용은
아, 네.
돈 모아서 spawning pool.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네.
지금 hatchery를 짓는 겁니다. 돈 모아서 십사 대.
처리를
어, 십삼이나 십사 대 아까처럼 hatchery 하나 더. 그리고 이제는 링쇼브를 칠 거면 이제 뭐, 뭘 하면 좋을까요?
링만 찍어야죠.
또.
바로.
그렇죠. 와, 개 똑똑하네.
지금
자, 이러면서 ling attack 다 그냥 출발. 갈 때 출발할 때는 이제 랠리도 바꾸고. 그렇지. 아, 잘하네. 자, 가자. 이기러 가자. 심장. 심장 뜯으러 가죠.
성대님 뭔가 가르쳐주는 게 성의 없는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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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 링으로 어떻게 써야 될지는 안 알려주시나요?
아니, 아니요. 어택당만 하면 돼. 어택당만.
어택당 진짜 아무것도 안 보고 어택당만 해요?
어, 어, 어택당만 하면 돼. 아무 그냥.
그럼 만약에 지면 진짜 이거 성대님 심장도 진짜 걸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덕구님 지금 뭐 일부러 지려고 하는 거 아니죠? 빨리, 빨리.
아니 뭘 일부러 질려해요. 그냥 가르쳐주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럼 성대님 심장 걸고 저는 덕구 언니 심장 걸게요.
어? 콜. 오케이, 가자.
근데 갑자기 빌드가 생각이 안 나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이에 딱 나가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의 암기 실력을 보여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 번 더 찍으면 십이. 여기서 앞으로 나가서 개똑똑한데? 여기서 바로 성큰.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어, 씨발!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딱만 찍으면 된다 그랬는데.
아니, 어택 당하면 끝났는데 왜. 그리고 저글링, 저글링은, 저거. 아니, 내 일부러 심장 주려고.
심장 콕콕콕. 성대님 심장 콕콕콕콕콕.
아니.
경대님 심장 콕콕콕. 성대님 뭐 하세요? 성대님 심장 팍팍팍.
아, 진짜 끝날 게.
성대님 심장 팍팍팍. 덕구 언니 심장 팍팍팍.
아, 심장 아파.
아, 뭐.
<laughs> 성대님도 빨리 하세요.
아야.
나 덕구님 어떻게 하는지 보고 따라할게요.
아, 아야. 심장 찌르지 마. 아파.
아야, 심장 찌르지 마.
퍽퍽퍽이야, 퍽퍽퍽.
아니, 방송에서 발바닥 보여준 적 있어?
나 발바닥 아니?
그래? 발바닥 걸면은 <laughs> 발바닥 보여달랄 때마다 보여줄 거야?
<laughs> 미친년인가? 너 변태냐?
아니, 아니.
울보덕 구봉시님 오개 고마워용. 프로가 그랬음 주작으로 잡혀갔어.
아니, 도라이 아니야?
아,
너는 발바닥 자주 보여줘?
나? 뭐, 아니, 자주는 아니고 깨끗하게 씻은 날, 날에?
응. 난 너 발바닥 개 노란데? 발바닥 걸어줘?
어, 언니 발바닥?
응.
그리고 나는 언니 심장 걸게. 주정빵으로 한번 뜰래? 아니면 혀, 혀빵도 있어, 혀빵.
어, 혀는 뭐야?
응.
혀 보여주기야?
야, 어, 맞아. 아니야, 발바닥빵 하자.
아니야, 혀, 혀, 혀. 혀빵 하자, 혀빵.
아니야, 나 발바닥이 더 끌려.
아, 왜?
발바닥빵 하자. 아, 하루에 한, 어, 덕구 언니 심장 콕콕콕.
아니야, 나는 혀. 야, 혀로 가자. 아, 아, 심장 아파.
덕구 언니, 그래서 발바닥 한다고 혀 한다고?
혀!
덕구 언니 심장 콕콕콕.
아야, 아파, 아파, 발바닥.
<laughs> 뭐 한다고? <laughs> 알겠어.
<laughs>
아니야? 어, 방 팠어.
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실 거죠?
네? 삼 판 이 선인데요? 아, 내가 링 올리는 거를 확인을 멍청이같이 못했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왜 이랬지?
Nope.
어?
알겠습니다. 예. 그 정도쯤이야.
왜 이딴 거에 자꾸 나 병신같이 치지?
아군, 아군이 공...
언니, 발바닥을 잘 씻었어? 발바닥 씻으러 간 거야, 이거? <laughs>
자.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발 뒤꿈치가 안 보이잖아. 발 뒤꿈치 보이게 들어야지.
<laughs> 다 보였어.
<laughs>
꺼져.
근데 다음에 겨드랑이 결과할까?
지랄만 꺼져. 내 겨드랑이는 안 걸어.